오, 이거 <laughs> 심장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엔믹스 설윤입니다. 안녕하세요. ELLE KOREA 엔믹스 설윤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오, 살짝 걱정이 되지만 열심히 잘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설윤과 함께 이모지 인터뷰 시작! 와! <laughs> 오늘의 기분은 윙크? 뭔가 좀 센스 있게 잘 해보고 싶어서 이걸 골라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요. 잘하진 않지만 잘 해보려고 항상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쪽이 잘 안 돼요. <laughs> 한쪽만 조금? 슈슈슈. 고양이의 하트 달린 눈, 그 친구를 진짜 많이 많이 쓰고요. 눈에서 별이 나오는 친구도 우와 할 때 정말 정말 많이 씁니다. 저희 엔믹스 단톡방이 있는데 멤버들이 좀 귀엽거나 막 재밌는 영상들 올려주거든요. 그럴 때마다 우와 많이 보내는 편인 것 같아요. 규진이가 진짜 많이 보내줘요. 최근에 귀여운 애기 영상을 보내줬는데 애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보면서 아, 너무 귀엽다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뿅뿅. 이거는 무대 위고요. 이거는 일상 저입니다. 뭔가 무대 위에서 조금 멋있게 잘 해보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서 이렇게 선글라스 낀 멋있는 이모티콘을 골랐고요. 그리고 제가 잠이 조금 많아가지고 이렇게 졸고 있는 이모티콘을 골라봤습니다. 이번 설날에 조금 많이 잤는데요. 16시간? 17시간 잤던 것 같아요. 심지어 그것도 제가 일어난 게 아니고 엄마가 그만 자라고 이렇게 깨워주셔가지고 그제서야 일어났습니다. 진짜 완전 기절했었어요. 네, 진짜 많이 꿔요. 오늘도 꿈 꿨어요. 멤버들이랑 같이 이렇게 연습하다가 갑자기 제육볶음을 먹으러 <laughs> 갔어요. 그래서 제육볶음을 담다가 깼어요. 깨가지고 꿈이었네 <laughs> 했었습니다. 이건 뭔가 많은 분들이 저를 봐주셨을 때 낯을 많이 가리는 제 모습이고, 이거는 뭔가 좀 친해졌을 때 되게 활발하고 이상한 면이 조금 있어가지고 <laughs> 그런 모습을 나타낸 이모티콘입니다. 저도 모르게 엄청 시끄럽고 텐션이 엄청 올라가고 주위 사람을 막 아! 하면서 장난도 많이 치고 이러는 편인 것 같아요. 진짜 친한 친구랑 있으면 야, 목소리 좀 낮춰! 애들이 조금 이러는 편입니다. 네, 낯을 조금 많이 가리는데 그래도 좀 많이 친해지면 이런 느낌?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 보미가 사진 찍히려고 하면 진짜 맨날 도망가요. 이렇게 카메라가 있으면 이렇게 딱 쓱 보고 이렇게 하는데 딱 들켜서 <laughs> 몰래 몰래 찍어야 돼가지고 그게 조금 힘든 점에 대하여 이렇게 카메라 이모티콘을 골랐고요. 고기! 보미가 고기도 좋아하고 고구마도 진짜 좋아하는데 저희가 식탁에서 이렇게 밥을 먹고 있으면 항상 자기도 달라고 올라와서 막 그러고 되게 막 짖고 이래가지고 이걸 골라보았습니다. 첫마디! 언니 오랜만이야? 이제 많이는 못 보니까 오랜만이야 이런 말도 하고 했을 것 같고 아니면 보고 싶었어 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듣고 싶은 말. 저는 보미가 엄청 보고 싶거든요. 보미! 저의 최애요? 짠! <laughs> 제가 침대를 진짜 진짜 좋아해가지고 누워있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침대를 골랐고요. 게임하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이 게임기도 골라보았습니다. 그냥 휴대폰 게임도 진짜 진짜 많이 하고 동물의 숲도 많이 하고 오버워치? 서든어택? 저는 근접 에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괜찮더라고요. 근데 어지럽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는 근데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서 몰랐는데 멀미하는 친구들이 있길래 오! 이런 것도 멀미하는구나 해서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 이거? 이게 그냥 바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얼굴을 뵐 때. 짠! 여우 느낌? 처음 뵀을 때 너무너무 진짜 너무 떨렸고 심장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엔믹스 설윤입니다. 챌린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짠! 하트는 그냥 제가 하트를 좋아해서 하트를 <laughs> 골랐고요. 딸기는 sweet. <laughs> 앞에서 하트를 이렇게 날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딸기는 요즘 갑자기 딸기가 땡기더라고요. 사실 어제 딸기 먹방을 보면서 자가지고 그리고 오늘의 셀카를 많이 남겨보겠다는 의미로 골라보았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딸기를 먹고 기분 좋게 셀카를 찍어야겠다. <laughs> 저는 떡볶이? 마라탕? 과일은 진짜 다 좋아하는데 딸기도 좋아하고 포도도 좋아하고 복숭아도 좋아하고 키위도 좋고 파인애플도 좋고 한 개만요? 그럼 요즘 최애인 딸기로 하겠습니다. 야!
오! 그러면 떡볶이 맛 딸기로 하겠습니다. 저는 따뜻한 과일 용납하지 못하기 때문에. 맞아요. <laughs> 파인애플을 거기서 이제 빼고 먹으면 먹을 수 있겠지만 굳이 피자와 함께 따뜻해진 파인애플을 뭔가 어려워요. 어려운 것 같아요. 만약에 꼭 다 같이 먹어야 되는데 피자가 파인애플 피자밖에 없다면 한 조각 가져가서 파인애플만 빼고 <laughs> 먹을 것 같습니다. 짠! 이렇게 6개가 순서대로 있는데요. 처음은 릴리 언니인데 릴리 언니가 되게 뭔가 sweet하고 감동적인 말을 좀 많이 해줘가지고 항상 언니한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이 이모지를 골라보았고요. 그리고 이건 해원 언니인데 <laughs> 해원 언니랑 장난칠 때 재밌고 되게 좀 어질어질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건 배이인데 배이랑 있으면 되게 웃음이 진짜 많이 나와요. 항상 웃게 되고 이런 편이어가지고 <laughs> 지우가 되게 막 이렇게 안고 안기고 이러는 걸 진짜 좋아해요. 스킨십을 진짜 좋아해서 되게 애기 같아가지고 이런 애기 이모티콘을 골라봤고요. 이건 규진이인데요. 요즘 규진이가 성인이 됐다고 나는 섹시할 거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어? 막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고르겠습니다. 그때 긴장하고 있는 전인데요. 이 옷을 보면서 긴장하지 마! 라고 좀 전해주고 싶어요. 긴장을 진짜 많이 해서 사실 데뷔 쇼케이스 날의 기억이 진짜 없어요. 긴장하지 마! 이렇게 좀 화를 내줘야 조금 더 잘 들어오지 않을까요? <laughs> 딱 들어가기 전에 백스테이지에서 다들 아, 너무 떨린다, 너무 떨린다, 너무 떨린다 이런 것밖에 기억이 안 나고 내려와서 아, 이게 뭐지? 했던 기억은 있는데 그 사이가 진짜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기억 안 나는 거 치고 저희가 준비했던 데뷔곡들을 그래도 잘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 했었던 것 같아요. 데뷔 초에는 제가 정말 잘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셀카 좀 잘 찍지 하는데 이제 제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봐요. 이거 사진 어때? 하면서 이거 올릴까 말까 그러면 친구들이 일단 셀카는 다 빼고 <laughs> 그래가지고 셀카 찍는 연습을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행운, <laughs> 예쁜 미소, 예쁜 메이크업, 짜잔. 저는 무난하게 V, 볼 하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재밌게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열심히 찍은 화보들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가 3월 17일에 이렇게 놀랄만한 새로운 모습으로 컴백을 하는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마워요.
지금도 낯가리고 있나요?
네, 그치만 조금 안 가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와, 저도요.
<laughs>
<laughs>
저 지금 너무 뿌듯해요. 그래서 일부러 두 개 딱 넣어놨거든요.
아, 진짜요? 통했다. 와.